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11월 16일 화요일. 생명과 선, 죽음과 악, 축복과 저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범하게 된다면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긴 말씀을 마치고 난 후 신명기 30장은 비록 그들이 불순종하여 포로로 끌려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리라는 약속으로 시작된다. 물론 그들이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돌아선다면 말이다. 신명기 30장 15에서 20절을 읽어보라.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된 선택은 무엇이었으며 그 선택은 성경 전체에서 발견되는 변치 않는 원칙을 어떻게 보여주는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선택과 같은 것이었다. 신명기 30장 15절에서 사용된 선과 악을 나타내는 히브리어는 창세기에서 선악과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것과 같은 단어이다. 성경 다른 모든 곳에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중립지대가 없다. 하나님을 섬김으로 생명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죽음을 선택하든지 해야 했다. 이 같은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도 마찬가지이다. 생명, 선, 그리고 축복의 반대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죽음, 악, 그리고 저주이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오직 선과 생명과 축복을 제공하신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선다면 그와 반대되는 모든 나쁜 것들이 자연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받을 수 없게 되기 때문이다. 각 사람이 어떻게 이해하든 누구나 이 두 가지 선택지 앞에 서게 된다. 그리고 그 앞에서 자신이 가진 자유의지에 따라 선택하게 된다. 여기서 무엇이 올바른 선택인지는 너무나 분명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안다. 지금과 마찬가지로 그때에도 대쟁투는 매우 실제적이었으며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을 통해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바치고 생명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분명히 배워야 한다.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과 저주의 길을 설명하신 후 중립지대가 없는 선택을 요구하셨으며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다. 묵상. 신명기 30장 20절에 나타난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은 무엇을 해야 했습니까? 그와 같은 원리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적용. 생명과 죽음, 선과 악, 축복과 저주 사이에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갖기 위해 어떤 영적 훈련이 필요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만민에게 주신 선물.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은 만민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었다. 어떤 사람이 멸망당한다면 그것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지 다른 사람이 선택해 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혼이 영생을 얻도록 택하심을 입을 수 있는 조건을 당신의 말씀 가운데 제시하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207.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을 통해 우리도 얼마든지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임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생명과 축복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기 위해 하나님 가까이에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